안녕하세요. 구로 t v 입니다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2021년에도 건강과 행복이 함께하길 기원합니다. hard 오랜만에 캠핑입니다. 오늘은 김포에 있는 김포 캠핑파크에 방문하였습니다. 캠프 밸리 스페이스돔 에스텐트 벌써 네 번째 피칭이네요. 네 번째 피칭이라 점점 속도가 빨라지는 걸 느낍니다. 색깔별로 슬립에 넣어 허브에 끼워주면 됩니다. <놀람> <놀람> 다운하는게 쉽지가 않더라구요 땅 아래에 불이 많은 것 같았습니다. 음. 오늘은 바람이 좀 있는 날씨라서 텐트에 연결되어 있는 루프를 잘 고정해 주었습니다. 레인시트를 씌워 텐트를 완성해줍니다. 이제 실내 내부를 정리합니다. 공개 캠핑에 함께할 캠프0 난로를 전화합니다. 일산화탄소 감지기도 건전지를 넣어 포켓에 잘 넣어줍니다. 주변에 멋진 저수지가 있더라고요. 처음으로 이렇게 큰 캠핑장에 와서 정말 놀랐습니다. 앉아 있었어요. 남의 텐트 앞에서 애정행각도 서슴치 않습니다. 맥주가 터졌어요. 그걸 지켜보던 고양이가 계속 울어댑니다. 배고파서? 응? 배고픈 것 같기도 하고 응. 저렇게 부르니까 또 오더라고요. 배가 고파? 마지막에는 저한테 욕하고 간것 같기도 해요. 와, 너희들, 너네 텐트 밑으로 들어가서 지금 시위하겠다는 거냐? 오늘은 최여사님께서 맛있는 요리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최여사님께서 비법 소스를 만들어 주셨는데 정말 맛있었어요. 찹쌀 백숙이 완성되었습니다. 살짝 죽에 데쳐 고기와 함께 소스에 찍어 먹었더니 정말 박수가 나올 정도로 맛있었습니다. 여기다 찍어 먹어야 돼. 엄마, 한... 아니, 아. 음. 맛있어? 응. 음? 서, 서글프게, 뭐. 서글프게 <laughs> 이 들어간 죽도 맛있서게먹었 서글프게, 른해서네요서이서게 이제 곧 저녁 산책을 하러 가려고 합니다. 고양이들이 텐트 앞에 저렇게 쭈루룩 앉아 있더라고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양이 신호등도 만들었네요. 우와. 산책 다녀온 후에도 저 자리에 계속 있었습니다. 추억의 간식 뽑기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저는 어릴 때 부산에서 자라서 뽑기를 쪽절하고 있었어요. 밤이 되니 비가 조금씩 내렸습니다. 피와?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블루버 맥주에는 오렌지를 넣어서 먹는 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오렌지 대신 귤을 넣었는데 정말 부드럽고 맛있었어요. 받았어. 건강을 위해. 건강을 위해. 매 과일을 먹 엄청 부드럽네. 재미있었어? 오늘 재밌었다 <laughs> 날씨도 좋고 바랍다 춥지도 않죠 음, 잘자 이제 잠자리에 들 시간입니다 피곤했는지 눕자마자 금방 잠이 들어 버렸어요 Wake, hear the birds <laughs> and see the sun side by side our fears <laughs> are done all the good times just begun. we know what we have Let's hold on tight, found what we're looking for in the The stars come to shine when it's dark from so far away. Show us where we are. What makes the sun go to sleep every night? And what's it dreaming of? Come, the sky sometimes hides behind the clouds. Maybe it's just like me, a little bit scared of heights. Why does the rain always keep on pouring down when it's gray outside? It really makes me wonder. Until winter comes, until winter comes, it really makes me wonder. 이제 정리하고 갈 시간입니다. 귀여운 고양이들과 함께했던 즐거운 캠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